여러분, 하연입니다. 자, 오늘은 엄마 슬라임 만들어볼 건데요. 한번 슬라임 재료를 먼저 핑크색, 보라색 이렇게 할 건데요. 핑크색이 나는 보라색, 어? 보라색 살짝 옷 갈아입혀주고요. 다음에 살짝 뭐 갈아입혀주고요. 보라색도 많이 해줬고요. 한번 섞어보겠습니다. 어떻게 해서 익혀질지 기대돼요. 한번 이거랑 그 다음에 복숭아 같은 예쁜 슬라임을 합쳐보자면 냄새가 이상할 수도 있어요. 이거는 합쳐보자면은 일단은 이상하지 않은데 일단은 다 섞어볼게요. 자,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여기에서 아삭.
아삭 아삭아삭 소리가 너무 좋아요. 이것도 한번 섞어볼게요. 이건 냄새가 이건 안 되겠다. 아, 너무 이건 냄새가 안 좋은데? 그럼 안녕.